카톡 딱 오시더라고요. 30분 정도 아침 조회 시간에 부담 없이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미국에서 어려운 상황에도 사업하는 그 경험담을 얘기해 주십시오 얘기해가지고 제가 고민했습니다. 사실은. 왜냐면 그래도 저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딱 준비하려고 했는데, 아, 그럼 PPT하고 안 맞네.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 좀 PPT를 올려주시면 좀 이렇게 부담이 덜 될 텐데 할 수 없이 30분 동안 제 얼굴을 쳐다보셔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합니다. 여러분, 저의 이야기지만 어떻게 보면 사업을 이끌어가고 애터미를 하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저는 군대 전역 후에 미국으로 1988년도 벌써 한 32년이 됐네요. 올림픽이 열리던 바로 전날에 바로 미국으로 이주해서 살았습니다. 체력적이나 정신적으로는 어려움이 없었으나 누구나 마찬가지인 그 언어와 문화 차이를 극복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였고 또 많은 어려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잘 극복하고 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내 활동으로서는 제가 30년 동안 샬럿 지역뿐만 아니라 그 한인회나 그 청소년들 또 교회를 열심히 섬기면서 정말 열심히 살았고요. 저희는 이쪽 지역의 인구가 한 5천 명 정도 됩니다. 근데 공교롭게 3천 명은 저를 압니다. 어떻게 알던지 아는데 그동안 열심히 섬겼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26년 동안에 개인 사업을 운영하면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자는 그런 점을 가지고 살다 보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는 미국 공인회계사입니다. 미국 사람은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인 어려움은 없었지만 장기적인 계획이나 연금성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노후의 안정적인 계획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30년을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살아갈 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애터미에 들어와서 이 노후와 연금성에 대한 걸 듣고 나서 조금 더 일찍 시작할 걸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가 애터미를 만나게 된 것은 교회 집사님, 현재는 본부장이면서 로열 리더스 클럽에 계신 분은 집사님으로부터 소개를 받았는데 사실 1년 동안은 저는 활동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하는 일이 너무 잘 됐고 어려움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단지 제가 가입을 안 해주면 그 집사님이 시험이 들까 봐 가입한 것이 <laughs> 오늘날에 왔습니다. 예, 재밌었어요. 장로님, 이거 가입 좀 해주십시오. 근데 그거 안 해줬다간 교회를 떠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입을 했는데 그것이 저하고 연결된 교회가 됐고요. 제가 26년 동안의 개인 사업을 그만두고 뭐 접은 건 아니고 적당한 선에서 또 다른 사람의 사업을 넘기고 나서 그 시군 팀의 건강 세미나를 준비하는 팀에 여러분 같이 이렇게 아침 조회나 쌤 미팅 와서 애터미를 알아보게 됐습니다. 제품과 회사를 알아보니까 궁금증이 생겼고 이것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에 2016년 10월 달에 그 석세스 아카데미 처음 참석했는데 그때 회장님께서 오셨어요. 열정적으로 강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지금 여러분 회장님하고 사진 찍기 힘들잖아요. 불러서 사진을 같이 찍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진도 같이 찍으면서 아, 이걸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할 쯤에 저희도 조지아 아틀란타에서 저보다 경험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모르면 굉장히 어려워해요. 사실 견디기 힘들어해서 그분들이 너무 잘하는 저는 그냥 단지 가서 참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 돼서 어차피 미국에서 배울 적이 아니면 한국에서 배우자 해가지고 그 다음 달에 바로 미국에서 한국으로 한번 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기 활동에는 여러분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다 어렵습니다. 누가 가입했다고 열정적으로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거절과 아픔은 지역에 상관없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업이 막 전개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요. 지인이나 친구들이나 가족들을 소개할 때는 더 힘든 경우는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습니다. 오히려 아는 분들이 더 힘들게 만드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닐 곳이 없어서 처음에는 제가 가 있던 곳은 큰 백화점의 주차장이나 대형마트 주차장이 가서 있다 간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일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스려서 한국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한국을 2016년 11월 13일 날에서 2017년 1월 18일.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제가 애터미를 1년, 2년 전에 알았더라도 정말 시작한 것은 바로 한국에 도착한 날부터 제가 시작한 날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영접한 날이 틀리듯이 바로 이날이 제가 애터미를 바로 받아들이는 그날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애터미를 알고 싶었습니다. 두 번째는 무능력한 애터미 활동이 저한테는 견디기 힘들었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더 많은 경험이 많은 파트너들이 와서 열심히 일할 때 저는 그냥 옆에서 앉을 수밖에, 먼저 가입된 것밖에 없은 그런 제가 너무 힘들어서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한국에 가서 정말 한 달 반 동안 Success One Day, 그 다음에 종로에 있는 그 종로센터까지 가면서 정말 빼놓지 않고 한 달 반 동안을 정말 뺑뺑이 돌듯이 돌았습니다. 열심히 배웠고요. 성공자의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만난 성공자들이 그때 국장님들, 그 다음에 본부장님들이었는데 제가 3년 후에 딱 보니까 Royal Leaders Club에 올라가셔가지고 한 10분 정도가 무대에 서셨더라고요.
예.
그분들하고 처음에 정말 그 깍두기에다 우리 설렁탕 먹어가면서 격려해주고, 아, 이사장님 잘하던 분들이 다 그 무대에 올라가는 거 보면서 저도 앞으로 3년 후에 그 무대에 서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리 그 파트너 사장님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정말 저보다 세일즈메이터, 다이아몬드, 샤론 로즈, 오토 판매사를 먼저 가더라고요. 예, 저는 그래도 기뻤습니다. 왜냐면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다리가 두 다리가 있으면 한 다리만 튼튼하면 그래도 깨끔으로라도 멀리 갈 수 있는데 만약에 두 다리가 약하면 아무도 못 건다 그런 생각, 그게 생장점이었더라고요. 사실은 그걸 몰랐는데. 그래서 그쪽만 정말 그 우리 김영진 국장님처럼 열심히 한 줄만 했는데 한쪽이 1,000명쯤 됐을 때 제가 오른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올라와 보니까 한 20명 있더라고요. 예.
<laughs>
그런데 그래도 감사했습니다. 그때 왜냐면 그 다이아몬드로 가신 그 우리 파트너사님께서 뭐라시냐면 우리 장로님, 사장님 오른쪽 가서 하세요. 아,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계속 오른쪽 계속 내려가서 현재 오른쪽은 아틀란타로 해서 텍사스 지역, 그리고 알라바마 쪽, 그리고 플로리다 쪽으로 해서 굉장히 펼쳐진 상태에 있고, 한쪽은 지금 제가 이 샬롯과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또 뉴저지까지 하면서 이제 한국까지 가게 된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아, 초창기에 저와 애터미의 그거는 마찬가지겠죠. 거절과 냉대는 뭐 기본적이겠죠. 그리고 전단지가 없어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없어서 A4 용지 하나에, 여러분들 지금 그런 그 리플렛 그런 거 많잖아요. 그거 하나 없어가지고요. 복사 용지 하나에 흑백 용지 가지고 전달하러 다녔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런 줄 알았어요, 네트워크는. 그런데 나중에 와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너무 너무 열악한 게 미국이었었습니다. 여러분, 저의 신천 이름은 아침 5시 10분이면 일어나는데 갈 곳이 없더라고요. <laughs> 일어나서. 그래도 마음을 바꿔서 새벽 예배 시작해서 잠 10시까지 정말 제 있는 지역에서 좀 멀게 사우스캐롤라이나, 조지아하고 뉴욕, 텍사스까지, 그다음에 한국까지 방향을 돌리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오늘 듣고 싶죠? 미국이 힘드냐, 한국이 힘드냐? 여러분 어쪽이 힘드십니까? 어쪽이 힘들 것 같아요?
미국 힘들죠.
둘 다 힘들다? 둘 다 쉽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의 결정과 내 마음의 선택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택은 잘하셨어요. 애터미는 서민이 되는 유일한 도구가 바로 애터미, 서민이 부자 되는 유일한 도구가 애터미라 얘기했는데, 미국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제품 가지수는 90가지고요. 한국은 450가지요. 그 다음에 아자물가 3만 가지 정도 되죠. 배송비가 처음에 700불이었어요. 그 다음에 350불, 지금 150불. 만약에 그 밑으로 오다 하면은 35불 정도의 그 배송비가 붙게 되는데 여러분 쉽죠? 그러면 여러분 오늘부터 절대 한국이 어렵다는 말을 절대 우리 국장님들한테 하시면 안 되죠. 반드시 여러분 그만큼 좋은 환경에서 하고 계신데 어느 거나 내가 주도적으로 하지 않으면 둘 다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본인 스스로가 저도 여기가 어렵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저에게는 남미와 사우스 아메리카, 유럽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보다 기회가 더 많을 줄 압니다. 자, 이건 놀리려고 한 건 아닌데, 자, 여러분 혹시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뭐가 좋은지 아십니까?
여러분 혹시 외국 갔다 인천공항에 돌아오면 뭐가 좋으세요?
한국말 한다는 거.
예, 잘 들린답니다. 잘 들린다. 이게 여러분 사업 환경이 정말 잘 들리고 잘 전달할 수 있는 곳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도 이 지역에서 영어권과 또 타 문화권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여러분과 같이 또 그 무대에 단상에 쓸 날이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히 승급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제가 샤론로즈 마스터를 8월 1일 날 2019년도에 도전했는데 전반기에 <clears throat> 제가 그거는 하고보다 그 전년도에 갔을 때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미국하고 아니 한국에 있는 리더들하고 중국 베트남 사장님들한테 다음번에 꼭 제가 국장을 승급해서 오겠습니다 그랬는데 이때가 딱 걸렸는데 그날따라 8일 동안 헤모힘이 품절됐고요. 유산균, 비타민C, 그 다음에 치약 칫솔. 여러분 상상도 못 하실 겁니다. 여러분 450가지에서 이 정도면 괜찮은데 가지수로 90가지에서 주요품이 빠졌을 때는 아 정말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파트너 사장님으로서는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저는 도전 그러면 달성입니다. 여러분 왠지 아시죠? 세일즈 멘토 한 명 때문에 임페리어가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만약에 세일즈 도전하다 그만두겠다 그러면 그거 달성해놓고 그만두란 말을 반드시 합니다. 그만큼 도전과 달성은 반드시 이어져야 되는데 제가 포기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파트너 사장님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때 임페리어 구도를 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임페리어 구도가 그만한 사람이 많이 생겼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분들하고 내가 승급을 하고 목표까지 가야 되겠는가를 그때 알게 됐습니다. 서로를 존중해주고 격려해주고 함께하는 그 마음이 뭐 이렇게 임페리어 구도를 함께 볼 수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해외에서 두 명의 샤론 로즈 마스터가 승급을 했는데 그것도 미국에서 한 명, 그것이 바로 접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렵게 올라간 사람을 마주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어?
자, 글로벌 얘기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해외가 오픈할 때 여러분이 준비되지 않으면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인도가 오픈하던 중국이 오픈하던 15억, 14억이 오픈해도 내 하이 라인에 내 파트너 인도나 중국 파트너가 없으면 아무 소용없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준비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어렵습니다. 각자 나라를 철저히 준비하되 여러분 통역관과 제가 그 중간 리더를 반드시 양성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통역관이 없으면 여러분 지속적으로 그들을 후원할 수 없습니다. 특히 Spanish 문화권 같은 경우는 저희 문화권 틀려요. 저희는 뭐 코리안 타임 그러면 한두 시간이죠. 이 친구들은 한 일주일씩 걸려요. 그리고 태연하게 나타나서 그랬냐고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어.
자, 콜롬비아가 멕시코가 오픈됐다고 여러분 PV가 발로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만 생활하기 재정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속적인 후원과 그 다음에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성장시킬 수 없습니다.
자, 현대 전업 활동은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물론 미국에서 잘하고 있지만 중국과 베트남을 준비하고 중간 리더를 육성하면서 이를 통해서 다수민족을 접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성장을 기다리고 있느냐? 아닙니다. 누르고 있다고, 누르는 게 아니라 압축하고 있다고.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폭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그러면서 자체적으로 오토 판매사 양성 프로그램도 저에 맞게끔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드리고 싶은 중에 한마디가 스폰서와 파트너입니다. 우리가 꼭 필요한 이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애터미의 성공을 위해서 각자 개체들이 모였는데 정말 어려운 부류들이 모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의 서로 존경하는 마음이 없고 섬기는 마음이 없다면 여러분의 가는 길이 굉장히 고달플 수도 있다는 겁니다. 스폰서는 스폰서답게, 파트너는 파트너답게, 그러면서 서로 성격이 다를 뿐 인정해 줄 때 그것이 바로 함께 가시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서로 신뢰를 쌓는 것이고 스스로 한계를 두지 않고 서로 후원하며 자기의 각자의 잘하는 면을 이끌어줄 때 우리 함께 성공의 길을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폰서는 이상형이 아니라 그러죠. 그리고 부모님과 스폰서는 나와 상관없이 맺어지는데 그럼 어떻게 여러분 받아들이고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함께 섬기며 존경하며 함께 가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리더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른 길이 있는데 여러분 소개하지 않는다면 저는 리더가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반드시 섬김이 리더가 되는 건 당연하시죠. 그 다음에 리더가 앞서가지 않을 때는 절대 파트너도 앞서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리더들이 다 들어와 계신데 우리들의 노력과 우리들의 지금 하는 노력이 파트너의 사업 환경을 좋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정말 우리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길을 홀로 가고 있기 때문에, 함께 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먼저 그 길을 가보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요즘은 온라인하고 줌 미팅하고 세미나를 많이 강조합니다. 이건 여러분 강조해도 부족한 점이 없는 것입니다. 저희는 한국 시간으로 밤 11시부터 12시 반에 리더 미팅을 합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자녀들을 다 재우고 가장 시간이 많을 때가 밤 11시부터 밤 12시 반까지입니다. 물론 새벽 5시에 중국 리더 교육도 있지만 저는 2월 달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빼놓고 리더 교육을 해왔습니다. 전후반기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도록 안내해 주고요. 그 다음에 또 개인 미팅을 통해서 개인의 역량과 또 개인의 잘할 수 있는 것을 키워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매주 월요일 9시에는 줌 세미나를 통해서 발표와 강의 역량을 이렇게 일깨워주고요. 그 다음에 서로 미국과 한국에 있는 많은 파트너들을 연결하는 통로를 줌 세미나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화는 물론 24시간 오픈되어 있는데 24시간 괴롭히는 그런 파트너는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항상 여러분의 노력과 여러분이 항상 헌신된 있지 않으면 이끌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감히 여러분한테 이 줌 미팅은 물론 센터에서 주관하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주관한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개인들이 여러분의 파트너들을 줌으로 통해서 계속 교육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고 그런 자리를 마련해야 된다고. 그리고 또한 이런 자리에 초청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파트너가 이 자리에 없다면 여러분의 수익은 더딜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이 자리에 여러분의 파트너가 꼭 함께 참석해서 배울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끔가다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내가 어떤 각오로 애터미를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직도 여러분이 이유를 찾고 있다면 여러분은 아직까지도 기댈 곳이 있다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미국 내에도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많고요. 한국 내에도 많습니다. 저는 파트너 한 명 한 명을 보면서 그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냐, 죽을 각오로 한다고 생각해요. 파트너의 성공을 위해서 뛰겠다는 각오가 그때 이후에 변함없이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지난번에도 뭐 자가격리를 통해서 한국에 갔지만 또 수개월 내에 또 한국을 또 들어갈 겁니다. 왜? 파트너들이 또 열심히 뛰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해야 되겠다고. 여러분 아까 부산은 뭐 넘버 3가 되고 이제 2가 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격상돼서 어려우시죠? 여러분 한국 내 요즘 뭐 코로나 환자가 얼마요? 한 500명 정도 됩니까? 한 번 하루에?
500명.
예. 미국은 12만 명, 17만 명. 여러분들 이거 그래서 다니는 것도 여러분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마스크나 제대로 쓰는 지역 시골로 갈수록 마스크도 안 씁니다. 근데 하루에 17만 명씩 나타나는 미국에서 저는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해도 오늘 대답이 될까요? 어려운 상황이죠. <laughs> 여러분 어찌 어렵냐? 예, 이런 상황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매일 나가지 않으면 못 견딜 정도 같아요. 그래서 약속을 하고 나가서 만나는데 다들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론 500명이 적다 그러보진 않습니다. 뭐 이 17만 명이 많다? 많죠. 그래도 저희들은 뭐예요? 애터미의 성공을 위해서는 뛰어야 되기 때문에 저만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서로 노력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함께 힘을 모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끔씩 저도 저를 절벽 위에 세워봅니다. 낭떠러지 앞에 세워봅니다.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까지. 왜냐면 어떻게 보면 저 하나 볼 때는 이 위치에 서지 않습니다. 근데 파트너를 볼 때는 저는 항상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성공에서 뛰어야 되는 그런 갈급함도 있고요. 그들이 어려운 환경에서 뛰고 있는 모습을 볼 때 그냥 가만히 누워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변함없이 5시 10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26년 동안 몸의 체질이 5시 10분에 일어났는데 지금도 5시 10분에 일어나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 믿으시죠? 국장님 한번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받나 안 받나. 네, 새벽에. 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스폰서 파트너가 정말 열정적으로 사업에서 누군가 스폰서가 되던 내가 되던 우리 파트너가 되던 임페리얼 승급식 하는 날 그 무대에 다 서는 대로 노력한다. 끝까지 가는 사람이 꿈을 이룰 수 있고요. 오랜 기간 동안 열정을 유지해야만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는 말이 맞습니다. 저는 그 파트너들이 그 자리에 서는 날까지 정말 열정적으로 사업할 것입니다. 저의 꿈의 하나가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아름다운 부자 10,000명이라 했어요. 저는 참 허황되게 그런 얘기를 했은 것 같아요. 제가 뉴저지에서 강의하고 내려오는데 한 다이아몬드 때좀 됐을 그 팀장 때죠. 근데 한 500명 정도는 솔직히 애터미 하면서 자신 있었습니다. 500명 정도 만들 수 있을게. 근데 그 당시에 제가 가서 강의할 때 그 뉴저지에 있는 그 저보단 먼저 사업을 시작하셨고, 그다음에 직급도 높은 거의 60명 된 분들이 저보다 다 먼저 시작하신 분이고요. 직급도 다 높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절 보고 강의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마케팅 플랜을. 그래서 제가 그때 완전 시골쥐 보는 기분으로 쳐다보는 그들 모습을 보면서요. 제가 다짐을 했어요.
시골쥐.
시골쥐입니다, 제가. 거긴 서울이라고 또 보는 게 눈틀이. 그래서 제가 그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장님들은 52주를 매일같이 다 마켓 플랜을 한 번씩 봤었고, 그러면 최소한 25번 이상씩은 다들 강의를 하셨는데, 여러분도 혹시 기존에 있는 거 해드릴까요? 아니면 듣도 못한 보상 플랜 해드릴까요? 보상 플랜, 그럼 듣도 못한 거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그 PPT 쳐버리고요. 칠판 쓰면서 2시간 동안 했습니다. 뭘 했는지 궁금하시죠? 그랬더니 눈들이요, 정상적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시골쥐가 아닌 모습으로. 자, 그래서 제가 돌아오면서 기도하면서 어차피 주실 것 같으면 좀 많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10,000명을 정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어떤 분이 10,000명 하다가 그만두셨죠? 저한테 절대 포기 않습니다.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 파트너들과 함께 뛰기 때문에 가능할 거라 생각합니다.
같이
그러면 미국과 한국과 선교지가 틀려지지 않을까. 그리고 현지인들은 현지의 어려운 분들을 도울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제가 나중에 시간 되면 제 인생 시나리오를 한번 소개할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한번 보세요. 저는 제 인생 시나리오에 정말 파트너의 성공에서 뛰는 모습을 한번 여러분에 보여드리고 싶은 때도 있습니다. 아, 이거 또 너무 저건 것 같습니다. 많이 나간 것 같습니다, 제가. 자, 우리는 예전에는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애터미호가 나는 애터미호만 타고만 있으면 성공의 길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 애터미의 큰 배에 내가 승선만 하면 그 성공의 섬에 도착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애터미 배는 각 팀의 배였습니다. 그래서 그 각 팀에서 최대한을 노력하고 열심히 맡은 바에 충실했을 때 그 배가 목적지에 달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준비된 팀은 빨리 그 섬에 도착하겠죠.
각자 맡은 일이 있습니다. 나는 강의를 잘한다. 나는 컴퓨터를 잘 만진다. 나는 물건을 잘 판다. 각자의 노력이 한데 모여져서 한 팀이 돼서 그 일을 이룰 때 우리는 성공의 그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어느 쪽이 쉽고 어느 쪽이 어렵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끌어왔는데 여러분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무한단계의 여러분 혜택과 무한단계의 진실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냥 있는다 해서 무한단계의 혜택을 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할 때, 열심히 뛰어다닐 때 무한단계의 혜택을 누리고 거기서 오는 많은 베네핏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얘기를 가끔 해요. 내가 생장점이 되겠다. 내가 생장점이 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뛸 때 그 팀이 다 살아날 거라 생각합니다. 누구를 원망할 것도 아니고 누구를 탓할 것도 아닙니다. 나로부터 시작인 이 사업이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12월 첫 주를 맞으셨는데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위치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쓴 위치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 팀이 잘 갈 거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서로 존경과 섬김의 모습이 여러분 안에 있어진다면 여러분 팀들은 빨리 성공의 길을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어렵다고요? 여러분, 옛날에 석세스와 one day에 한 사람 참석시키기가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때가 좋았다고 여러분이 말씀하셨죠? 아, 그때 같았으면 다 갖다 앉히기만 하면 성공했을 텐데. 여러분, 그때 그렇게 잘 가서 앉히셨나요? 거기다가? 그 한 사람 하려고 여러분들 한 달, 두 달씩 고생하고 한 거 기억 안 나세요? 어려웠습니다. 코로나 3월 달에 여러분 한국이 가장 한창일 때 어떤 생각하셨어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제. 무슨 줌, 오프라인 이거 생각도 못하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여러분 잘 견디고 벌써 1년을 버텨오셨습니다. 그러면 이게 코로나가 격상되더라도 여러분의 방법만 찾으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이 여태까지 뒤졌습니다. 성장이 뒤졌고요. 최고 직급자가 로얄 마스터입니다. 크라운까지 가지도 못했습니다, 아직. 그렇지만 크라운 클럽에 들어가신 분 있고 로얄 레스 클럽에 3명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열악합니다. 근데 여러분 조금 이따 보십시오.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건지. 왜냐하면 유럽 쪽으로나 사우스 아메리카를 갈 때 엄청난 그 재원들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아침부터 여러분들 기를 죽이려고 그런 건 아닌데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 밑에 그날의 파트너가 있으면 여러분 성공하시는 거예요. 크게 보세요. 많은 사람 필요 없어요. 딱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착실히 교육시킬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신다면 가능할 겁니다. 여러분의 탄 애터미 배가 어디까지 갔습니까?
여러분의 목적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코로나가 여러분을 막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을 막습니다. 성공을. 다시 한번 이 시간에 제가 강조드릴 것은 어느 쪽이 힘드냐? 힘들지 않고 어느 쪽이 어렵냐? 둘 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 달리냐에 따라 스폰서 파트너가 잘 협력한다면 그거 역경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 역경을 헤쳐나가서 반드시 성공의 그 자리에 쓸 겁니다. 나만이 아니라 함께 파트너들과 그 자리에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은 많은 사업자들이 누군가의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갈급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여러분이 배우지 않는데, 여러분이 이 자리에 없는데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이끌겠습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제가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11시부터 12시 반까지 2월 때부터 한 번도 안 빠졌다 그랬죠? 지금 생각하니까 한 번 빠졌네요. 제가 미국으로 오던 8월 27일 날 하루 빠졌습니다. 28시간 걸려서 저희 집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할 때부터. 그 한데 한 번 빠졌습니다. 그 이후에는 빠지지 않고, 그렇다고 그들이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들끼리 노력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의 파트너를 열정으로 불어키고 도전적인 마음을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 오늘 여러분한테 강의한 거 아무것도 없더라도 한 가지, 여러분의 열정 가지고 여러분 파트너를 이끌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준비되지 않는데 누가 여러분을 쫓아가겠습니까? 여러분 능력이 부족하시다고요? 아닙니다. 애터미에 대한 지식은 여러분이 월등합니다. 지식으로 되셨으면 경험으로 나올 수 있도록 뛰십시오. 여러분의 방법을 찾으십시오. 그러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성공의 자리를 그것을 이끌어갈 겁니다. 여러분이 아니라 여러분의 파트너가 말입니다. 회장님이 그런 얘기 하시잖아요. 우리는 두려움에 맞서고 실패 앞서 당당히 일어서는 사람들이라고. 여러분 지식으로 들었지만 경험으로 나올 수 있도록 실천 뛰십시오. 그것만이 여러분이 살 길을 생각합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여러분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곳에 17만 명 나오는 데서 열심히 하는데 500명쯤 나왔다고 여러분 몸을 움츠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조심하십시오. 마스크 꼭 쓰시고요. 주의하시되 여러분의 성공은 여러분이 만드는 겁니다. 누구의 탓할 것도 없습니다. 나로부터 시작하면은 나로부터 탓한다면 그 팀은 정말 바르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주어진 시간이 다 되는 것 같아요. 딱 10시까지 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아쉽지만 여러분들 여러분의 노력과 여러분의 열정과 여러분의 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반드시 성공의 자리를 갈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에 어렵고 너무 쉬운 것이 아니라 내가 제일 어렵습니다. 하지만 내가 또 제일 쉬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바르게 가지시고 열심히 뛰신다면 모두가 성공의 자리에 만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 두서없이 얘기를 했는데요. 다음번엔 다른 주제와 다른 PPT를 가지고 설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정말 열심히 건강 지키시고 열심히 사업하셔서 성공의 자리에서 함께 만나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